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 웃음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iven by inspiration of God and is profitable for doctrine, for reproof, for correction, for instruction in righteousness. 하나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역대상 27번째 시간입니다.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족장과 천명부대장과 백명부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 인수대로 반차가 나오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체번하여 돌아가며 나왔으니 정월 첫 반의 반장은 갑디엘의 아들 아소보암이요 그 반열에 24,000명이라. 저는 베레스 자손으로서 정월반의 모든 장관의 두목이 되었고 2월 반의 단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랏이 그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3월 군대의 셋째 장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 반열에 24,000명이라. 이 브나야는 30인 중에 용사요 30인 위에 있으며 그 반열 중에 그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4월 넷째 장관은 요압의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 아들 스바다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5월 다섯째 장관 아스라 사람 살몬이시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6월 여섯째 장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 아들 이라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7월 일곱째 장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8월 여덟째 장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브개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9월 아홉째 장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10월 열째 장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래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11월 열한째 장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12월 열둘째 장관은 웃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한 자는 이러하니라. 르우벤 사람의 관장은 시그리 아들 엘리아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관장은 미가의 아들 스바댜요.
레위 사람의 관장은 그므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 자손의 관장은 사독이요 유다의 관장은 다윗의 형 엘리후요 잇사갈 관장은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관장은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 관장은 아스리엘의 아들 예레못이요 에브라임 자손의 관장은 아하시야의 아들 호세아요 므낫세 반지파의 관장은 브다냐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의 관장은 스갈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관장은 아브넬 아들 야아시엘이요 단의 관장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헬이니 이스라엘 지파의 관장이 이러하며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소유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스루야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 못하여서 그 일로 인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소요를 다윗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 아들 이스마야는 왕의 곡간을 맡았고 웃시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과 촌과 산성의 곡간을 맡았고 글룹 아들 에스리는 밭 가는 농부를 거느렸고 라맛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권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하난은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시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리 아들 야비스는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약대를 맡았고 메로넛 사람 여히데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아자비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 아들 요엘은 왕의 아들의 배종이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냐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다음이 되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장관이 되었더라. 아멘.